아수라발발타 빗속을 뚫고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전국은 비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우리는 예정된 답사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비에 놀러 다니느냐 이렇게 얘기했지만 저희는 결코 놀러 다닌 게 아닙니다. 문화재에 대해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문화재가 왜 소중하고 문화재가 왜 이 비 피해로부터 어떤 대비책을 만들어야 되는지도 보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오히려 비가 문화재에 대한 공부를 더 확실하게 시켜줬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우리는 6시 반에 서울에서 출발해서 내소사를 거쳐 선운사를 다녀왔습니다. 내소사에서는 그 단청 없이 조각된 그 백제 건축물에 대한 이해를, 그리고 공부를, 그리고 약간 젖은 상태의 건축물의 그 화려함, 그 소박하면서도 그 소박함 속에 빛나는 우리 조상들의 그 언어를 이해했습니다. 조상들은 건축물 내부의 수많은 조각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지을 수 있을지 궁금증이 일 정도로 엄청난 화려한 조각과 그리고 그 천정을 장식한 단청, 조화로운 색깔에, 그러면서 대웅전 겉면은 단청하지 않는 소박함, 뽐내지 않는 정말 격있는 아름다운 건축물의 백미 내소사 대웅전을 저는 그렇게 보고 왔습니다. 빗속에 그 빗방울이 떨어지는 속에 우리 조상들이 그 비에도 안전하게 지어진 건축물을 보면서 와, 어떻게 이런 폭우에도 빗방울이 한 방울 안 스며들까 하는 감탄을 저는 하고 왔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내소사의 동종은 정말로 그 민간에 있던 것을 이 내소사로 옮겨오기까지 아주 지난한 과정, 우리 스님들의 노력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같이 갔던 우리 답사 탐방단들은 경탄을 자아낼 정도의 아름다운 건축물과 종루의 그 아름다운 문양에 대해서 스스로 뭉클한 감정을 느꼈을 겁니다. 비는 계속 쏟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는 사람들이 엄청 불편했지만 우리가 탐방을 한 결과 보고 느낀 것은 수없이 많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아주 경건했습니다. 내소사에서 차려준 점심, 일부러 쌀을 다시 구매해서 밥을 지어줬을 정도로 내소사 진성스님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우리를 환대해 주시고 또 그리고 친히 스님이 나와서 내소사의 역사, 1380년 된 역사를 설명하는 장면에서는 저는 정말 가슴 뭉클한 사찰의 노력을 엿볼 수가 있어서 너무 흐뭇했습니다. 같이 갔던 34, 5명의 인원들은 그 빗속에서도 문화재를 배경으로 아름다운 사진을 찍고 추억을 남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하나 둘 배워나가는 것입니다. 사찰을 가면은 그것이 곧 신행이다. 나는 기독교 신자인데 왜 사찰을 가느냐? 이게 아닙니다. 우리 조상들의 건축 문화가 사찰에 있기 때문에 가서 보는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그 비를 뚫고 그 사찰을 지키려고 하는 스님들의 노력, 어떻게 비 피해로부터 스님들이 동분서주 비 맞으면서 동분서주하는 모습, 이런 모습은 우리가 무엇을 이분들한테 빚을 지고 있는지 생각하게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종루에 기와가 떨어질락 말락 하는 그거를 정말 미리 손을 봤는지 그래도 밑으로 처마가 떨어지지 않는 모습, 이런 모습을 통해서 스님들의 부단한 노력을 저는 느끼고 또 배우고 왔습니다. 거기에서 또 우리는 한 40여 분, 50여 분 달려가서 선운사에 도착했습니다. 주지스님께서 비가 온다고 그 버스를 경내 안까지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다음에 사천왕상을 지날 때는 그 사람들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그리고 불이문 대신 지어진 만세루에서 고창군 관광해설사가 그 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 일행들을 맞아서 사찰의 역사, 문화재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뜨거운 가슴으로부터 박수가 흘러나왔습니다. 고창군이 문화재를 얼마나 소중히 대하는지 또 한번 다시금 배우고 왔습니다.
그리고 주지스님께서 친히 우리 일행들을 주지채로 오시라고 해서 같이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름을 잘 지어야 된다. 이름은 참 중요하다. 본인의 이름이 경우, 그러니까 밭을 가는 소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어서 매일같이 일만 하고 있다 하는 그런 말 속에 엄청난 법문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 탐방객들은, 우리 탐방한 우리 문화인들은, 문화재인들은 보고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한마디로 그 큰 사찰의 주지스님께서 친히 빗속에서도 우리를 맞아주고 문화재, 그 다음에 선운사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 저는 정말 한편으로 내가 이 문화재 관련 일을 하기를 잘했구나, 모두 친절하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의 기본은 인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걸 스스로 몸소 보여주신 우리 경우 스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만세루, 그 다음에 동백숲이, 왜 동백이 그 대웅전 뒤로 이렇게 심겨져 있는지, 화재를 방지하기 위해서 산으로부터 화재가 밀려와서 동백은 방화림이라는 거, 또 우리 그 탐방객들한테 그냥 꽃을 보고 좋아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동백을 심음으로써 화재에 방비하려고 했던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또 한번 느끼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 만세루의 그 자연적으로 그냥 굴곡진 상태, 그 다음에 배가 튀어나온 나무, 배흘림 기둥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만세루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마루판, 250년 넘은 마루판에 우리 탐방객들이 직접 앉아서 설명을 듣는 것, 전 무한한 감동이었습니다. 문화재는 감동입니다. 문화재가 왜 소중할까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임을 나타내는 것은 역사라고 합니다. 이 역사의 증거물이 바로 문화재인 것입니다. 입으로만 아무리 떠들면 뭐합니까? 그거에 관한 유물이 없는데, 그러면 그것은 날조입니다. 일본은 구석기 시대의 문화가 없기 때문에 일부러 구석기 시대 돌도끼를 이 땅바닥에 숨어서 발견된 척 하다가 전 세계에 망신을 당했습니다.
우리는 구석기 문화에 뭐 돌도끼나 이런 것들이 잔뜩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그런 게 없어서 역사를 끌어올릴 수가 없으니까 자기네들이 일부러 어디서 만들어 갖고 묻어놔갖고 우리가 발견했다 이렇게 조작을 하는 바람에 국제적으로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역사가 짧은 민족은 미개하다는 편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문화재가 그래서 소중한 겁니다. 문화재를 아끼고 지켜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임을 나타내는 것은 문화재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임을 나타내는 정체성은 곧 역사의 흔적인 유물 문화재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문화재는 왜 소중한지 다시금 생각해보고 다시금 공부하는 계기가 이번 답사를 통해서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국립박물관 답사회를 운영한 적도 있고, 그리고 깨비나라라고 답사 모임을 15년째 운영을 해온 경험도 있습니다. 매번 느끼는 바지만 문화재는 우리한테 감동을 줍니다. 아, 정말 가슴 벅찬 감동. 내가 대한민국 국민임이 자랑스럽게 만들어지는 것이 결국 우리 문화재입니다. 문화재를 소중하고 또 우리 후손에게 올곧게 전하기 위해서 저는 노력하고 또 노력할 것입니다. 어저께 빗속에서도 저희를 환대해 주신 선운사 경우스님, 그리고 맛있는 밥을 공양을 차려주신 내소사 진성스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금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아수라 발발타, 우리는 끝까지 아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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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수라 발발타였습니다.